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나나나나나. 응? 이게 뭐지?
응?
헉, 맛있는 젤리잖아. 그런데 누구 거지? 젤리 떨어뜨리신 분! 젤리 떨어뜨리신 분! <laughs> 아무도 없잖아? 그럼 지니가 먹어야지. 젤리 진짜 맛있겠다. 우와! 내가 좋아하는 딸기 젤리부터 먹어야지. 아, 목말라. 음료수랑 같이 먹어야지. 오, 잘 잤다. 어? 여긴 도대체 어디지? 아기 상어 뚜루뚜루 맛있는 뚜루뚜루 음료수 뚜루루뚜루. 야! 캬, 맛있다. 이게 무슨 소리지? 주방으로 가봐야겠어. 우와, 여기 맛있는 거 진짜 많다. 내가 좋아하는 솜사탕이잖아. 솜사탕 먹어야지. 영차, 영차, 오. 어어. 냠냠냠냠냠. 아, 달콤해. 이제 다른 데로 가볼까? <laughs> 아오. 어? 컵이 떨어져 있잖아. 어? 뭐야? 내 솜사탕 누가 먹었어?
와우.
맛있다. 아, 이럴 때가 아니지. 내 솜사탕 먹은 도둑 어딨어? 야! 나와라 도둑! 가만두지 않겠다. 어, 여긴 또 어디지? 응? 저건 뭐지? 우와! 어? 귀신이다! 우와, 신기하다. 버튼을 누르니까 어두워졌네. 이제 다른 데로 가봐야지. 여보세요, 신비. 나 진인데 우리 집에 귀신이 나타난 것 같아. 빨리 도와줘. 지니, 내가 귀신 잡는 중이라서 이따 다시 전화할게.
신비,
신비! 아! 무서울 땐 재밌는 영상을 보면 안 무섭겠지? TV를 켜고 heyjini 검색. 우와, 한다! <laughs> 저게 뭐야? 진짜 웃기다. <laughs> 우와, 내가 좋아하는 TV잖아. 어? 뭐야, 이건 너무 재미없어. 내가 좋아하는 거 틀어야지.
귀신이다!
우와! 오늘의 색깔은 모개! 보니 먼저. 준비, 시작!
노란색 과일을 먹고 노란색으로 변신해야지.
우와! 짜잔! 노란색으로 변신! 지니가 찾기 전에 얼른 숨어야지.
노란 그물에 숨으면 지니가 못 찾겠지. 짜잔!
보니! 여긴 노란색이 없네. 여기 위로 올라가 봐야겠어. 여기에는 보니가 없잖아. 바이바이.
어? 마스크잖아? 얼굴도 노란색 마스크로 가려야지. 와, 완벽해! 이리!
와! 보니다! 보니 잡아라! 보니!
짜잔!
보니! 분명히 여기로 들어갔는데? 응? 이건 뭐지? 보니! 보니! 도대체 어디 간 거지?
안 되겠다. 이러다 지니한테 잡히겠어. 노란색 벽에 숨어야지.
어? 보니가 분명히 여기로 도망갔는데? 응? 이건 뭐지? 아, 냄새야!
와!
보니를 찾았다!
야호! 지니, 엉덩이를 찌르면 어떡해.
에랑.
이번에는 지니 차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 시작!
메롱, 나 잡아봐라.
와! 빨리 빨리 빨리.
띠띠! 오, 분홍색 원숭이잖아. 원숭이에게 부탁해야지. 원숭아, 원숭아, 나를 분홍색으로 만들어줘. 여기 있는 열매를 먹어봐. 우와, 고마워. 내가 정말 분홍색으로 변했잖아. 보니가 찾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지.
와우!
오, 여기 가면이 있네. 한번 써볼까? 응? 이게 뭐야? 너무 못생겼잖아. 메롱. 아이고, 이건 냄새나서 안 되겠어. 완벽해.
오잉? 오잉? 응? 어? 지니가 이쪽으로 갔나? 어? 아, 여긴 아닌 것 같고. 어? 저쪽인가?
바이바이. 응? 우와, 여기 바닥이 온통 분홍색이잖아. 여기 숨어야지.
아, 지니가 분명 이쪽으로 가는 걸 봤는데 어디로 갔지? 지니! 지니! 응?
응? 여기도 분홍색이야.
오. 지니! 지니! 응? 어디로 갔지?
여기 있지롱. <laughs> 도망가! 어? 어디에 숨지? 여기 안에 숨어야겠어.
우와, 이게 다 뭐야? 우와! 이것도 한번 터치해볼까? 아! 깜짝이야! 뭐야! 지니 찾았다!
아이 참, 지니 완벽하게 숨었었는데 아쉽다. 오늘도 얼렁뚱땅 숨바꼭질 성공!